제 생일인데 날씨가 너무 춥네요. 여기가 지금 역삼인데 단풍잎으로 변해가고 있어요. 지금 가고 있는 건 핏블리님이랑 같이 운동 촬영을 하러. <laughs> 아, 근데 허리를 다쳐가지고 아, 잠을 잘못 잔 건지 아니면은 이게 하체 운동을 하다가 잘못된 건지 아, 허리가 좀 불편할 정도로 아프네요. 아, 근데 뭔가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이제 생일이라고 하면 아, 내 생일이다 이게 아니라 <laughs> 그냥 바쁘게 살다 보니까 어? 내 생일이네? 약간 이런 느낌이라 해야 될까? 어, 막 그렇게 크게 특별하게 느껴지지 않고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. 어, 손 시려. 와, 진짜 무서운 무서워. <laughs> 자기 찍는 줄 아는구나. 아, 맞다. 대표님. 잠깐 일로 와보세요. 꼭 해야 될 거 있어요.
왜요?
오늘 제 생일이에요.
뭐예요?
<laughs> 뭐야, 뭐야. 아!
아, 요즘 이런 거 아니에요?
아, 완전 옛날이다.
이런 거 요즘 아니에요?
엠지세대식으로 한번 해주세요.
엠지 해피 벌.
아, 너무 창피해. <laughs> 아, 이걸 모르다니. 대박. 그래도 제대로 해주세요. 저 어제 싱글벙글 채널 아세요?
아, 알죠? 어, 거기 갔다 왔어요?
응.
오!
안녕하세요. 싱글벙글 김재현입니다. 빵림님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도와주시러 나와가지고 또 저희도 싱글벙글 채널에 업로드될 예정입니다.
언제요?
아, 업로드 예정일은 일주일 뒤에 우리 팬분들도 놀러 오셔가지고 또 재밌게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.
오, 파이팅!
화이팅!
오!
그거 가가지고 게스트 하고 왔어요.
거기 헬창분 계시잖아요. 여자 헬창분.
어? 어, 나 왜 못 봤지? 그래도 생일 축하 어제 정성스럽게 다 말해주고 갔어요.
생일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아, 그게 끝이에요?
영림님의 탄생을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노래 한 번만 해주세요.
축하드립니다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 어?
죄송합니다.
잘 먹겠습니다, 대표님.
토하지 마.